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들에 갇혀 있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무리가 이 성읍의 가옥과 유다 왕궁을 헐어서 갈대아인의 참호와 칼을 대항하여 싸우려 하였으나 내가 나의 노여움과 분함으로 그들을 죽이고 그들의 시체로 이 성을 채우게 하였나니 이는 그들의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얼굴을 가리어 이 성을 돌아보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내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여 그들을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며 내가 그들을 내게 범한 그 모든 죄악에서 정하게 하며 그들이 내게 범한 행한, 범하며 행한 모든 죄악을 사할 것이라. 이 성읍이 세계 열방 앞에서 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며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요. 그들은 내가 이 백성에게 베푼 모든 복을 들을 것이며 내가 이 성읍에 베푼 모든 복과 모든 평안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며 떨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가리켜 말하기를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다 하던 여기 곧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주민도 없고 짐승도 없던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즐거워하는 소리, 기뻐하는 소리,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와 및 만군의 여호와께 감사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하는 소리와 여호와의 성전에 감사제를 드리는 자들의 소리가 다시 들리리니 이는 내가 이 땅에 포로를 돌려보내어 지난 날처럼 되게 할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던 이곳과 그 모든 성읍에 다시 목자가 살 곳이 있으리니 그의 양떼를 눕게 할 것이라. 산지 성읍들과 평지 성읍들과 네겝의 성읍들과 베냐민 땅과 예루살렘 사면과 유다 성읍들에서 양떼가 다시 계수하는 자의 손 아래로 지나리라. 여호와의 말씀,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아멘. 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섰습니다. 비대면으로 영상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오니 하나님 친히 말씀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 의지하여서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말씀으로 승리하는 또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아, 오늘 말씀에 보면 아, 예레미야가 시위대들 감옥에 갇혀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두 번째로 임했다라고 말을 합니다. 아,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다는 건데요. 아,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다는 것은 예레미야에게나 우리에게나 동일합니다. 감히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 있는가? 동일합니다. 왜냐하면 예레미야도 특별한 사람이 아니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다는 것은 예레미야에게나 우리에게나 동일합니다. 예레미야에게는 하나님께서 직접 음성으로 말씀하셨지만 그 말씀이 임했지만 지금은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 우리에게 주어졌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책에 다 기록되어 있어서 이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것이고요. 그 음성을 이 성경을 통하여 듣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지금은 하나님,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의 이 말씀을 통해서 예레미야 이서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음성을 우리도 예레미야처럼 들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 말씀이 그냥 삼천 년 전에 이스라엘에 있었던 한 사건으로만 그친다면 우리에게는 아무 의미가 없는 말씀이고 하나님의 음성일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의 상황과 그때 이 하신 말씀으로 인하여 지금 우리에게, 우리 상황에 맞게, 우리 상황에 처해 있는 우리에게, 우리 상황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요즘 같은 이 코로나 시대로 암울한 이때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예레미야서를 통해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예레미야서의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 절대 이 시대에 지금 이 상황에서 이 말씀을 주신다는 것은 절대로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들려주고 계시는 것이죠. 예레미야의 말씀이 지금 나와 우리에게 또 이 시대와 오늘 내가 처해 있는 모든 상황에 하시는 말씀이라는 것을 믿고 이 말씀을 붙들고 의지하는 이 시간 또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이제 곧 성읍의 가옥들과 왕궁이 헐림을 당할 것이고 죽임을 당할 것이다. 하지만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고 고쳐서 낫게 할 것이다. 그리고 다시 세울 것이며 모든 죄를 사하여 이 성읍을 정하게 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다. 그리고 찬송과 영광이 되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의 회복을 의미하는 것이죠. 또 이 백성에게 또 또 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 백성들에게 베풀어준 모든 복을 어, 모든 만백성들, 어, 모든 열방이 듣게 될 것이고 그 복과 평안을 통하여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하나님을 떨게 하는, 하나님을, 어, 그 하나님의 그 은혜를 듣고 떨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리에는 즐거워하는 소리, 이, 이, 이 말씀이 참 힘이 되는데요. 어, 우리 십일, 십 절에서 십일 절 우리 길게 나와 있는데 그 중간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모든 유다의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즐거워하는 소리, 기뻐하는 소리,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 또 하나님께 감사 찬송하는 소리, 또 하나님께 예배하는 소리가 다시 들린다라고 말합니다. 이게, 이게 뭐냐면 일상의 회복과 예배의 회복을 뜻하는 거죠. 지금 우리가 간절히 바라는 이 코로나 시대에 간절히 바라고 있는 이 말씀을 하나님의 약속으로 예레미야의 말씀을 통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일상이 다시 옛날처럼 회복되기를 원하고 다시 예배가 회복되기를 원하는 이 간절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이 아시고 이 예레미야의 말씀을 통해 약속을 주고 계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것을 붙들 수 있기를 바라는데요. 그러면 지금 이 시점에서 우리가 뭘 해야 할까요? 그 답은 삼 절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실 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그러니까 기도하라는 거죠. 이 시점에 하나님 그것을 약속해주고 계시니 다시 일상을 회복시켜 줄 것이고 예배를 회복시켜 줄 것이니 너희는 지금 내게 부르짖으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내가 너희의 기도를 응답할 것이고 알지 못하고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행해 줄 것이다. 내게 보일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약속과 그 능력을 의지하고 간절히 기도하고 우리가 소망하고 있을 때 하나님의 은혜와 복, 사람들, 모든 열방들, 모든 세상 사람들이 보고 두려워 떨 만한 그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삶과 또 우리 이 땅과 우리 교회에 하나님께서 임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그것을 바라보고 나아가시는 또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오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금 암울한 어떤 이 코로나 때문에도 암울하고 또 여러 가지 개인적인 모든 상황 속에서도 암울한 시점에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말씀 주신다는 것, 하나님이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신다. 다시 즐거운 소리, 기뻐하는 소리, 찬양하는 소리, 예배하는 소리가 회복되게 해주신다 말씀하시니 그 말씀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 능력을 붙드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고, 또 그런 우리 교회 되어서 비록 떨어져서 비대면으로 예배하지만 하나님께 간절히 그렇게 기도하는 우리 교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비대면으로 영상으로 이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얼마나 안타깝고 얼마나 힘든지 모릅니다. 하나님 함께 나와 예배하고 새벽에 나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기쁜 일이었는지 하나님 다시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지만 하루속히 하나님이 코로나가 끝나 하나님 다시 예배당에 나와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루를 시작하며 주일마다 온 성도가 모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예배가 하나님 다시 회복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예레미야의 말씀을 주신다는 것, 그 우리의 이 상황을 아시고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약속 붙들고 우리도 기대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부르짖으라. 그러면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도 우리 교회 가운데도 그 크고 은밀한 일을 보여주시고 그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복과 은혜로 말미암아 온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그 복을 아, 볼 수 있는, 정말 들을 수 있는, 그것을 경험할 수 있고 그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 떨서, 떨게 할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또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그 하나님 이만 이 하나님의 말씀 의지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붙들고 또 오늘 하루도 기쁨으로 또 하나님 의지하며 살아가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